안녕하세요. 군산 성심병원 재활센터에서 유착성 관절낭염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흔히 오십견이라고 알고 있는 유착성 관절낭염은 어깨의 통증이 서서히 진행되며 관절 가동 범위의 제한을 보이는 질환입니다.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40세에서 60세 사이에 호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원인은 아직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유착성 관절낭염의 증상은 서서히 통증이 시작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차츰 관절의 구축이 진행되어 심해지면 많은 통증과 장애를 초래하게 됩니다. 저절로 낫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통상적으로 1년에서 3년간의 경과를 거치며 장기 추적 결과 지속적인 관절 가동 범위의 장애를 남긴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유착성 관절낭염의 진단은 최소한 1개월 이상의 어깨 관절 통증이 있어야 하며 여러 방향으로 능동적, 수동적 관절 가동 범위에 장애가 있어야 하고 단순 방사선 소견, 즉 엑스레이 소견이 정상일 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유착성 관절낭염의 치료로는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의 경구투여, 온열치료 등의 물리치료, 스트레칭과 더불어 주사요법인 스테로이드의 관절낭 내 주입, 수압 팽창술 등이 있습니다. 빠른 회복과 일상생활 복귀를 최선을 다해 도와드립니다.